네, 다음 수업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 전 시간까지 우리가 inlay를 배웠습니다. 그죠? 음, inlay는 뭐 그 정도로 마무리하는 걸로 하고, 어, 최대한 그, 모르겠어요. 치기공과 수업이었다면 아마 제가 이 정도로 자료를 준비 안 했겠죠. 어, 치기공과 학생들이 굳이 그 구강 내에 세팅 사진이라든지 이런 거는 굳이 알 필요가 있을까 싶습니다. 뭐 그래서 제가 이 수업을 맡게 된 이상 어, 어쨌든 치위생과 어, 구강 내를 직접 보셔야 되는 학생들이기 때문에 제가 굳이 이제 음, 원장님들한테 아쉬우, 아쉬운 소리 하면서 뭐 달라고 했죠, 사진을. <clears throat> 자, 어, 그래서 어, 지금 뭐 크라운이랑 아, 뭐, 아, 그 전에 크라운이었구나. 죄송해요. 왜냐면 어, 지금 이 녹화는 음, 어제까지 제가 이제 inlay 녹화를 끝냈고, 이제 오늘 이제 아니 아니 <laughs> 어제까지 크라운 녹화를 끝냈고, 이제 오늘 이제 피에프엠이랑 지르를 이제 녹화를 하고 있습니다. 어, 좀 이따 또 이제 뭐 제가 이렇게 있다가 또 이렇게 뭐 바뀔 거예요. 한, 음, 그 동작이. 왜냐면 지금 porcelain furnace가 지금 돌아가고 있기 때문에 그 다 되면은 또 꺼내서 이제 또 빌드업을 또 한번 하고 또 다시 와야 되는 상황입니다. 어, 뭐 중간에 이렇게 딱딱 끊기더라도 제가 최대한 이제 편집을 하면서 어, 안 끊겨 보이게 노력을 할 거예요. 뭐 티는 나겠지만 어떻게 딱 이 자세에서 끝냈다가 바로 딱 이 자세로 시작하겠습니까? 그죠? 뭐 여기 있다가 갑자기 뭐 손이 없어지고 시작한다거나 아니면 한 이 자세, 이 자세에서 갑자기 또 이렇게 시작한다거나 뭐 그렇게 되겠죠. <clears throat> 아, 예. 뭐 그 부분은 좀 양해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왜냐면 제가 뭐 전임 교수도 아닐 뿐더러 겸임 교수도 아니잖아요. 그죠? 예, 실제 임상에서 이렇게 다른 일을, 다른 돈을 벌고 있는 사람이 어, 이렇게 뭐 수업을 맡게 돼서 하다 보니까 뭐 이렇게 됐습니다. 예, 뭐 어쨌든 뭐 기공소도 먹여 살려야 되잖아요. 그죠? 이 일만으로는 생활이 안 됩니다. 예, 그래서 뭐 그런 거란 걸 뭐 이해해 주셨으면 해요. 자, 저번까지 우리가 크라운을 배웠죠. 뭐 복습할 필요 있겠습니까? 저번에도 크라운 시작할 때 복습을 한번 하고 넘어갔지 않습니까? 그죠? 그래서 오늘은 피에프엠, 그 다음에 지르크라운 이렇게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잠깐만요.
어, 골드 크라운 같은 경우는 색의 의미가 없어요. 왜냐면 누런데 반딱거리기만 하면 됩니다. 근데 골드 크라운이랑 그 다음에 gold inlay 이외의 보철들은 색이라는 거를 신경을 써야 돼요. 그 전까지는 우리가 보철의 작용 요건에서 음, 적합, 그 다음에 바이트, 그리고 컨택, 이게 우선시 됐지만 거기서 하나가 더 추가가 돼야 됩니다. 골드 크라운 이외에는. 왜냐면 뭐 당연히 이 정도로도 만족하는 환자가 있어요. 왜냐면 그 환자 본인의 치아가 우리가 절대 표현할 수 없는 치아들이 많거든요. 그리고 원장들도 딱 보면은 어 그냥 쉐이드 가이드대로 해주길 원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색은 사실은 뺐었어요. 근데 이제 심미 보철 쪽으로 넘어가면, 앞니 쪽으로 들어가게 돼버리면 이제 옆 치아랑 최대한 같이 해줘야 되는데 그게 사실 최대한 같이 하기가 힘듭니다. 음. 그래서 나중에 임상사진을 보더라도 에이 저거 크라운 티 나는데 뭐 그럴 수 있어요. 어, 인정합니다. 음. 왜냐면 뭐 저도 뭐 대충 보냈겠습니까? 저도 최대한 노력하려고 보냈는데 그 치아에 그 잘 맞아 들어가면 상관이 없는데 이제 너무 어, 표현할 수 없는 색들이 좀 있다. 어, 그거를 좀 감안해서 하면 좋겠고, 그래서 원래 치아 하나만 하는 게 아니고 이왕 할 거면 여섯 개 다 하는 겁니다. 왜냐면 여섯 개 다 똑같은 색인 게 더 이쁘니까. 그래서 육 번 브릿지라든지 아니면 라미네이트도 견치부터 견치까지 싹 다 갈아엎어 버리죠. 근데 별로 좋지 않죠. 그 본인들이 그 드라마 펜트하우스 보는지 모르겠어요. 우리 같이 이렇게 일을 만드는 사람은 드라마를 봐도 그 배우들의 치아를 먼저 봅니다. 희한하게 이건 직업병인 것 같아요. 보면은 <clears throat> 치아는 정말 이제 하얗고 이쁜데 잇몸 이쪽 부분이 검은 사람이 있습니다. 보라색처럼. 그건 피에프엠이거든요. 피에프엠을 오래 착용한 사람은 여기가 검해요. 왜? 피에프엠 그 메탈, 메탈의 그게 뭐 때문인지 모르겠는데 그 뭐라 해야 되지? 염색된다고 해야 되나? 아니면 침착된다 해야 되나? 그래가지고 그 메탈의 그 색이 그, 그 프리징지바라고 하죠. 잇몸에 가장 이제 유들유들한 부분이 있는데 거기에 색소가 침착이 됩니다. 그래서 그, 아, 지금 배우 이름이 생각이 안 나는데 어, 그 한 몇 년 전에 대상도 탔거든요. 그 대상 연설하는 거 보면은 막 활짝 만개하면서 그 대상 소감을 얘기하는데, 어, 여기가 보라색, 보라색 여기가, 예, 그거는 어, 포세린이다. 포세린은 오래 했다. 그 돈 많은 연예인들이 좀 그런 것 좀 재건축 좀 하지, 재개발 좀 하지, 왜 그렇게 사는지 모르겠는데, 특히 이번에 드라마 펜트하우스 보면은 우리 예전에 에스이에스 가수 유진 있지 않습니까? 그 유진을 보면은 라미네이트는 잘 됐어요. 어, 라미네이트인지 아니면은 뭐 풀지른지 그건 잘 모르겠는데 잘 됐는데, 중요한 건 뭐다? 사 번부터 색이 완전 다릅니다. 아니 그렇게 돈 잘 벌면은 이왕 할 거 그냥 구치부도 싹 갈아엎어 버리지. 그건 아니고 딱 전치부만 딱 에이투 색깔, 음, 아주 이쁜 색깔만 하고 그 뒤로는 누래요. 지금 제가 이 말을 하고 나서 아마 그 유진의 치아 색을 한번 보세요. 사 번부터 일, 이, 삼, 사, 여기부터 누렇습니다. 여기는 완전 하얀색이에요. 그 다음 그 뒤로부터는 다 누래요. 담배 피는지 안 피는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 심미보철은 어, 형태도 중요하지만 심미보철 같은 경우는 색이 우선입니다. 물론 다 맞아야지. 선택이 다 맞아야 되는데 색도 무조건적으로 포함이 돼요. 심미보철. 앞니, 앞니는 앞니를 심미보철이라고 하거든요. 어, 견치부터 견치까지. 그 외에는 굳이 색을 뭐 신경 잘 안 씁니다. 어금니 같은 경우도. 저 같은 경우도 여기 얘가 이거 지르코니아거든요. 티 잘 안 나죠? 그죠? 음, 계속 제 구강내를 뭐 보여주셔서 뭐 죄송하긴 한데 어차피 이때까지 다 구강내 사진 다 봤잖아요. 그죠? 음. 그리고 이제 우리 뭐 하루 이틀 본 사이 아니지 않습니까? 우리 저야 뭐 본인들을 못 봤지만 본인들은 지금 저 거의 매일 보고 있잖아요. 예. 왜요? 한 라이브 방송 한번 할까요? 세 시간 동안 앉아있을 자신 있어요? 저는 세 시간 동안 입 털 자신 있거든요. 왜냐면 유튜브 보면 여섯 시간 동안 입 턴 것도 있어요. 어, 싫죠? 진행하겠습니다. 뭐 저, 저, 저 이거 입 터는 거 세 시간 봐서 뭐 하게요. 그죠? 자, 오늘은 <clears throat> 자, 크라운 종류 이제 세 종류 중에 이제 피에프엠이랑 지르코니아 같이 진행할 겁니다. 왜냐면 둘은 형제예요. 어떻게 보면. 예. 음, 지르코니아랑 어, 피에프엠이랑 같이 합니다. 그러면은 피에프엠이란 뭐냐? 피에프엠. 피에프엠은 말 그대로 그 메탈이 들어갔는데 porcelain fused metal이란 뜻이에요. 그러니까 메탈에다가 어, 포세린이라는 세라믹을 갖다 붙였다 이 말이에요. 음, 그러면 피에프엠의 종류는 뭐가 있냐면 어, 교합면이 교합면 자체 전부 다가 포세린인 거를 우리가 교합면 포세린, 그냥 보통 이런 포세린을 그냥 포세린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이것처럼 구강 내에 두께가 안 나와 가지고 포세린 두께가 안 나와서 포세린, 교합면만 메탈로 하고 나머지는 음, 포세린으로 하는 걸 교합면 메탈 크라운이라고 합니다. 어, 앞서 그 마진 설명을 했듯이 피에프엠은 어, 순측에는 숄더 마진, 음, 협측, 순협, 순협측에는 어, shoulder margin, shoulder margin, 그 다음에 근심과 원심에는 bevel shoulder margin, 그리고 설측에는 chamfer margin으로 책에 나와 있어요. 근데 이거 지키는 원장님 어떻다? 잘 없다. 잘 없는데, 그러면 음, 크라운 제작 과정을 떠나서 피에프엠이 뭔지 알아야 되지 않습니까? 피에프엠은 어, 말 그대로 요즘처럼 세라믹이라는 이런 재료의 강도라든지 경도가 어, 좋은 재료였다면 아마 피에프엠이라는 재료가 안 나왔겠죠. 자, 우선 우리가 강도가 뭐고 경도가 뭐냐고 이제 물어본다면, 강도라는 거는 힘을 줬을 때 언제 부서지냐 라는 측정 값입니다. 그리고 경도라는 거는 껍데기가 얼마나 어, 강하냐 이거예요. 경도는 껍데기, 그리고 강도는 내부의 응집력을 말하는 거거든요. 자, 말 그대로 간단하게 예를 들면은 <clears throat> 우리 그 뭐라 해야 되지? 음, 예를 들면은 우리가 플라스틱 뚜껑이랑 그 다음에 계란 껍데기가 있다고 쳐요. 그러면 강도는 뭐가 더 강할까요? 강도. 강도는 당연히 플라스틱 뚜껑이 더 강합니다. 왜? 이, 얘 같은 경우는 아마 제가 밟아서 눌러도 안 깨질 거예요. 안 으그러지면서 안 깨질 겁니다. 그죠? 근데 <clears throat> 계란 같은 경우는 우리가 조금만 주먹으로 힘줘가지고 탁 하면 깨지잖아요. 그죠? 근데 어, 경도는 말 그대로 이 전체를 말하는 게 아니고 껍데기만 말하는 겁니다. 껍데기.
이 플라스틱 껍데기에 이제 경도 측정기가 있어요. 끝에가 이제 뾰족한 측정기가 있는데 이걸 눌렀을 때, 눌렀을 때 언제 홈이 파이냐는 거거든요. 근데 얘를 송곳으로 눌렀을 때의 홈 파임보다 그 살짝만 쥐어도 깨지는 그 계란의 껍데기가 얘보다 송곳으로 눌렀을 때 얘가 더 빨리 눌린다는 거죠. 왜? 얘는 플라스틱이고 얘는 칼슘으로 돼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경도는 당연히 계란이 더 셉니다. 껍데기가 더 딱딱하기 때문에. 하지만 강도는 얘가 더 세죠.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보통 우리가 강도, 경도 얘기를 하는데 사실은 측정값이 좀 다릅니다. 예, 강도, 경도가 센 게 어떻게 보면 최고죠. 그죠? 근데 무조건적으로 센단, 센 건 좋지 않다. 왜? 그게 우리 구강 내에 들어왔을 때 강도, 경도가 너무 세버리면은 그걸 배합하고 있는 대합치가 깨집니다. 그래서 최대한 음, 우리 치아의 강도랑 비슷한 물질이 뭔가, 그게 뭐죠? 우리 골드 크라운입니다. 골드 크라운이 어, 우리 몸이랑 어, 비슷한 강도를 가지고 있어요. 우리 치아랑. 자, 그럼 여기서 어, 이때 포세린이 처음에 나올 당시만 해도 어, 포세린을 누가 가장 먼저 이런 체계를 만들었냐면 이제 일본의 구와타라는 치과기공사입니다. 네, 그 사람이 이제 이 방법을 개발을 했고, 개발했다기보다는 정립을 시켰죠. 정리를 해가지고 정립을 시켰는데, 그러면은 어떻게 해서 저 세라믹이 메탈에 들러붙을 수가 있는가? 맞잖아요. 둘이 성격이 다르잖아요. 그죠? 얘는 유리고 얘는 철이란 말이에요. 근데 그게 어떻게 붙을 수가 있어요? 안 붙을 수, 붙을 수가 없지. 하지만 우린 쟤네들을 기계적 결합이 아니고 화학적 결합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어, 또 잠깐 또 이제 이론적인 얘기를 하자면 저번에도 얘기했습니다. 기계적 결합과 화학적 결합의 차이가 뭐냐면, 기계적 결합은 저희가 떼고 싶으면 뗄 수 있어요. 서로 간의 언더컷에 의해서 안 빠지는 거를 기계적 결합이라고 합니다. 말 그대로 제가 지금 여기 손가락에 보면은 여기 이제 음형이 있죠. 이렇게 음형이, 음형이 있고 여기도 음형이 있습니다. 이거를 체결을 한 다음에 이쪽으로는 빠지는데 위아래로는 빠질 수가 없죠. 그죠? 이런 서로 간의 언더컷을 이용해 가지고 결합을 해 놓은 게 기계적 결합입니다. 그럼 화학적 결합은 뭐냐? 화학적 결합은 말 그대로 둘이 섞여 가지고 하나가 돼 버리는 걸 말해요. 어, 우리가 <clears throat> H라는 수소 두 개와 그 다음에 O라는 산소 분자가 만나면 뭐가 됩니까? 물이 되잖아요. 그죠? 얘네들은 그냥 물 자체로 성립이 되는 거고, 여기다가 우리가 어떤 전기적 충격이라든지 아니면은 열을 가한다든지 이래 돼 버리면은 또 수소는 수소대로 날아가고 산소는 산소대로 날아가고, 그러다가 또 어, 온도가 떨어지면은 얘네들끼리 수소랑 물이 결합해 가지고 어, 차가운 거울이라든지 아니면은 페트병에 이런데 묻잖아요. 그죠? 그런 것처럼 그렇게 하나가 되는 거를 화학적 결합이라고 하는데, 포세린 같은 경우는 어떻게 보면 기계적 결합과 화학적 결합이 둘 다 섞여 있습니다. 어렵죠? 저도 이런 어려운 설명하기 싫어요. 왜? 굳이 본인들이 알 필요는 없으니까. 하지만 음, 이거를 이런 음, 관계를 아는 위생사와 이런 관계를 모르는 기공사, 아, 모르는 위생사는 분명히 일함에 있어서 차이가 있을 겁니다. 이해도도 높고 기공사랑 커뮤니케이션 할 때 훨씬 더 많은 이점이 있을 거라고 장담해요. 왜? 포세린이 화학적 결합이라고 아는 사람이 몇이나 있을까요? 그죠? 글쎄요, 그 진주보건대 그 치위생과에는 음, 이런 보철 쪽으로 누가 강의를 하는지 잘 모르지만 어, <clears throat> 뭐 잘 하시겠죠. 그죠? 저보다 훨씬 더 학력도 높고 뛰어나시잖아요. 그죠? 저 포세린이라는 거는 말 그대로 저번에도 얘기했지만 prep한 치아에다가 왁스를 한 겹 두릅니다. 왁스를 한 겹 둘러요. 그걸 메탈로 바꿉니다. 똑같이 그 메탈을 어, 모든 금속은 그래요. 모든 금속은 자기가, 금속은 우리가 열을 어느 정도 주면 녹는 그 온도점을 우리가 용융점이라고 하거든요. 근데 그 용융점에, 그러니까 말 예를 들면은 지금 이 껍데기, 이걸 메탈이라고 생각을 해요. 쇠덩이라고 생각하면 얘가 만약 천도시에 녹는다고 생각해요. 천도시에 녹으면 어, 영 도부터 천 도가 있잖아요. 근데 제가 얘를 열을 천 도까지 안 올리고 어, 삼분의 이 정도 지점인 칠백 도까지 올렸다 쳐요. 그럼 얘는 녹지 않습니다. 대신에 벌겋게 돼요. 빨갛게 지금 녹을 준비를 합니다. 근데 녹진 않아요. 근데 그때 우리가 열을 탁 떼잖아요. 그러면 어떤 일이 생기냐면 이 안에, 메탈 안에 있는 분자들이, 이 철 성분과 뭐 어떤 이 메탈을 구성하고 있는 분자가 있지 않습니까? 다 재배열을 합니다. 재배열. 균등하게. 여기 제가 이거를 만약 이렇게 구부리면은, 이거를 구부리게 되면은 여기 구부린 이 지점에 응력이 작용해 가지고 여기에 많은 분자들이 모이거든요.
제가 잘 알지 못합니다. 저도 이 부분만 알아요. 저도 월, 저는 원래 중어중문과였습니다. 근데 중어중문과 다니다가 어, 이 일은 이거 해봤자 뭐 돈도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전 기공과를 지원을 한 거예요. 어떻게 보면 교차 지원이죠. 잘 모릅니다. 깊이 잘 몰라요. 근데 제가 일하는 거기 때문에 저는 이 부분만 공부를 한 겁니다. <clears throat> 자, 이거를 구부리게 되면은 이 구부린 곳에 응력이 집중하게 됩니다. 그죠? 거기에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요. 그래서 스트레스를 많이 받은 부분은 우리가 철사를 계속 구부렸다 폈다 구부렸다 폈다 이러면 부서지잖아요. 그죠? 거기에 응력이 많이 집중돼서 그런 겁니다. 그만큼 거기에 이 철들이, 철이라고 할게요. 이 철을 구성하고 있는 분자들이 이 부분을 보호하기 위해서 백혈구처럼 막 모인단 말이에요. 근데 그렇게 모이면은 그 부분에는 전 여기에 한 열 명, 이 부분에 열 명의 분자가 있으면 여기 한 오십 명 정도의 분자가 모여 있는 거예요. 근데 녹는 점에 삼분의 이 지점 정도 열을 올렸다가 벌겋게 달궜다가 열을 빼잖아요. 그러면은 여기 모였던 애들이 이제 골고루 분산을 하게 됩니다. 그렇게 응력이 없어져요. 근데 그런 응력이 없어지면서 모든 메탈들은 겉에 검게 산화막이라는 게 형성이 됩니다. 어, 쉽게 생각하면은 음, 아주 잘 활용할 수 있는 녹이 슬었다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녹도 산화된 거니까. 근데 그런 뭐 그 불그스름한 녹 그런 거 말고 그런 거 말고 까만 우리가 정말 잘 쓸 수 있는 착한 녹이 슬어요. 그걸 산화막이라고 하는데, 그 산화막은 철의 화학적 결합으로 붙어 있습니다. 어차피 산화막 자체도 안에 철 성분이 들어있기 때문에 붙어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딱 붙어 있습니다. 완전 그냥 하나예요. 하나. 어떻게 완전 하나인데, 여기다가 우리가 오펙이라는 철과 그 다음에 그 세라믹 성분이 같이 섞여 있는 어, 그런 오펙이라는 음, 세라믹 액체가 있습니다. 치아색이랑 똑같은, 우리 지대치색이랑 똑같은 그 오펙을 위에다 발라줍니다. 발라서 철의 색깔을 없애요. 철의 색깔을 없애는 작업을 합니다. 그래가지고 다시 어, 도가니, 앞으로 도가니는 furnace입니다. Furnace에 올렸다가 또 내려놓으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이 산화막에 있는 철과 그 다음에 이 오펙 안에 있던 그 세라믹 그 액체 안에 있던 설이, 철이 서로 뒤범벅 섞여 버리게 돼요. 아니, 섞여 버립니다. 그래가지고 어, 메탈과 메탈과 제가 오펙을 발랐잖아요. 그 오펙 사이에 있는 이 가운데에 산화막의 철과 이 오펙에 같이 있던 철이 서로 뒤범벅 돼 가지고 하나가 돼 버립니다.
그러면 화학적 결합이 되는 거죠. 그러면서 우리가 그 메탈에다가 막 비스킹이라고 막 이렇게 요철 같은 걸 막 많이 주거든요. 그 우리가 그 오펙을 바르기 전에 산화막을, 산화막을 형성하기 전에 이걸 딱 보면은 이 겉에가 우둘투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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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요. 이렇게 완전 이렇게 오메가 모양처럼 이렇게 파져 있는 것도 있고, 그러면은 그 부분에 세라믹 도재가 들어가 가지고 그 다음 거기서도 기계적 결합을 얻으면서 이제 철과 어, 메탈의 철과 그 다음에 오펙에 숨어 있는 철들이 섞여 가지고 화학적 결합이 되는 거죠. 그 위에다가 우리가 뭐 하얀 치아면 하얀 치아에 도자기 가루, 약간 누러면은 누런 치아에 도자기 가루 이렇게 올려 가지고 이런 치아 모양을 형성하는 겁니다. 어떻게 제가 최대한 쉽게 얘기를 한 거거든요. 어떻게 이해가 됩니까? 아, 어떻게 더 쉽게 설명을 해? 아, 어떻게 더 <laughs> 예, 어쨌든 뭐 그렇게 만들어집니다. 그렇게 만들어져서 올리는 건 똑같아요. 제가 그 크라운 조각할 때 왁스업 조각 보셨죠? 예, 그렇게 똑같이 도자기 가루를 똑같이 올립니다. 똑같이 올려가지고 한번 구웠다 내려오면 <clears throat> 이 도자기 가루 안에는 물이 들어있거든요. 그래서 그 물이 증발을 한 만큼 얘가 수축을 해요. 그 다음에 우리가 한 번 더 올립니다. 처음에 올리는 색깔은 뭐냐면 우리가 그 치아가 법랑질, 상아질, 치수 이렇게 있죠. 처음에 올리는 거는 상아질을 만드는 작업이에요. 상아질이랑 똑같은 작업. 지금 이 화면에 보면 누런 거 있죠. 누런 거. 음, 이거를 먼저 올립니다. 올려가지고 dentin을 먼저 만든 다음에, 상아질을 먼저 만든 다음에, 그리고 나서 법랑질이랑 똑같은 색을 또 올립니다. 어, 조금 더 크게. 왜? 어차피 수축할 거니까. 수축할 거 어차피 알기 때문에 약간 크게 만든 다음에 우리가 양옆에 치아의 컨택을 맞추죠. 그리고 교합도 약간 오버되게 한 다음에 어, 맞춥니다. 왜? 어차피 또 올렸다 또, 또 수축하면 어차피 또 올려야 되잖아요. 그죠? 그것보다, 그것보다 애, 애초에 많이 올렸다가 약간 깎아 가지고 수정하는 게 우리한테 더 유리하고, 그리고 치아도 더 자연스럽게 잘 나오기 때문입니다.
이해가 되시죠? 그래서 어, 피에프엠의 종류에는 어, 교합면 all 전체가 포세린인 크라운이 있고, 그리고 어, 보경이 안 나오는 곳은 이제 교합면을 메탈로 해서 쓰는 메탈 크라운이 있다. 전부 다 포세린으로 하면 좋지만 옛날에는 그런 기술이 안 됐기 때문에 어, 강도랑 경도가 좋은 메탈을 먼저 싸고, 이제 유리 두께가 요 정도에서 밑에 철이 받쳐주는 거랑 그 다음에 두께가 이만하고 아무것도 없는 거랑 경도 강, 그 강도 차이가 납니다. 얘가 더 잘 깨져요. 음. 얘 같은 경우는 어, 안에 있는 메탈이 그 세라믹이 깨지지 않도록 잡아주고 받쳐줍니다. 어떻게 보면 이제 러닝 메이커 역할을 하는 거죠. 페이스 메이커 역할을. 그래서 이렇게 개발이 됐다. 그러다가 요즘에는 좀 달라졌어요. 요즘에는 이거 말고 이제 이맥스 크라운이라든지 아니면은 음, 지르 크라운, 얘네들은 완전 all 세라믹이죠. 어, 그만큼 시대가 발전했습니다. 근데 왜 아직도 피에프엠이 존재하는가? 피에프엠이 존재하는 이유는 뭐 그 치아보험 있죠. 어, 싸제 치아보험 말고 국가에서 운영하는 그 노인들 위주로 하는 그런 보험에 피에프엠이 적용이 됩니다. 아니, 지르코니아는 적용이 안 돼요. 그래서 음, 노인들 그 보험 그 치아는 음, 보철은 어, 피에프엠이 많이 들어옵니다. 그래서 피에프엠 해요. 예. 자, 그 다음 시간에 우리가 피에프엠 크라운 제작 과정을 어, 제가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좀 이따 봬요.